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국민의례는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애국가 제창을 생략하는 약식 절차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215회 김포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명순 의장님께서 개회사를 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50만 시민 여러분, 동료 의원 여러분, 정하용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또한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소상공인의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그러나 지역 내에서도 다시 확진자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힘들고 어려웠던 지난 시간을 디딤돌 삼아 이 위기를 잘 극복해 희망의 새해를 함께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
바람 부는 날의 풀이라는 윤수천 시인의 시가 있습니다. 풀들이 바람 속에서 넘어지지 않는 것은 서로가 서로의 손을 굳게 잡기 때문입니다. 쓰러질만 하면 곁에 풀이 곁에 풀을, 넘어질만 하면 곁에 풀이 또 곁에 풀을 잡아주고 일으켜주기 때문입니다. 김포시의회는 50만 김포 시민을 위하여 굳게 잡아주고 일으켜주며 지켜주는 든든한 들풀이 되겠습니다. 민선 7기 시의회 활동이 끝나는 시간까지 1분 1초를 아끼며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의정 활동에 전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자치법 정부 개정으로 지방의회의 위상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풀뿌리 민주주의 광장으로 시의회는 새롭게 출발합니다. 자치분권과 시의회의 전문성을 강화하는 새 지방자치법이 적용되어 시민 권익이 한층 높아질 것입니다. 지난 30년간 시민과 함께 해온 김포시의회는 주민 복리 증진을 위해 새 제도 안착에 더욱 힘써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오늘부터 9일간의 일정으로 열리는 이번 임시회는 2022년도 주요 업무 보고와 조례안 일반 안건을 처리하는 매우 중요한 회기입니다. 새로운 사업계획을 수립하는 바쁜 시기에 시민의 기대와 요구사항이 시정 곳곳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1년 중 가장 춥다는 소한과 대한 사이의 절기입니다. 전년 대비 잦은 강설로 시민들이 많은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는 시민들의 통행에 위험이 없는지 잘 살펴주시고 제설 작업 등에 특별히 만전을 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215회 김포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제1차 본회의가 개의되겠습니다.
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15회 김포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 개의를 선포합니다. 먼저 의회사무국장으로부터 의사보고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의회사무국장 이두수입니다. 제215회 김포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 개의에 따른 의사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박우식 의원님으로부터 5분 자유발언이 신청되었으며 김계순 의원님, 유영숙 의원님으로부터 조례 및 규칙 개정안 2건이, 최명진 의원님의 11분으로부터 국가지뢰 관련 법률의 재개정 촉구 결의안이 발의되었습니다. 김포시장님으로부터는 김포시 통위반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6건의 안건이 제출되어 소관 상임위원회에 회부되었습니다. 현재 출석하신 의원님은 지방자치법 제75조 제1항이 정하는 의자 정족수에 달하므로 의사일정에 따라 회의가 진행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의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의회사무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우식 의원님으로부터 5분 자유발언 신청이 있어 발언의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 발언하시는 의원님께서는 원활한 의사 진행을 위하여 5분 이내에 발언을 마쳐주시기 바랍니다.
교통과 교육 문제 해결 없이 김포의 미래는 없다. 존경하는 신명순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포 한강 신도시를 지역구로 둔 박우식 의원입니다. 50만 김포 시민 여러분, 2022년 임인년 검은 호랑이 흑호의 해가 밝았습니다. 시민 여러분 모두 올해 계획하신 모든 일들이 술술 풀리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매해 특별하지 않은 해가 없겠지만 호랑이 해는 그 중에서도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선조들은 호랑이를 신성한 존재로 여겨왔고 어린 시절 누구나 읽었던 팥죽 할멈과 호랑이, 호랑이와 꽃감 등 전래동화 속 호랑이는 우리 민족의 정서와 문화를 상징하던 동물이었습니다. 특별한 해인 만큼 김포시에도 김포 시민분들에게도 좋은 일만 생길 거란 즐거운 상상을 해봅니다. 본 의원은 길지 않은 삶을 살았지만 제가 살아오면서 느끼고 배운 게 있다면 아무리 좋은 기회가 찾아와도 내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기회가 기회인지 내게 기회가 왔는지도 모른 채 흘려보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본 의원은 대선 국면인 지금이야말로 김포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김포시와 김포 시민들은 대선 국면을 잘 활용해서 그동안 차별받아왔던 김포 교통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또한 적극적으로 열악한 김포 교통현실을 대선 후보의 입을 통해서 전 국민이 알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본 의원은 2022년 새해가 시작되면서 김포의 현 주소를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분석하기 위해서 다양한 분야에 종사하시는 시민분들의 목소리를 듣고자 노력해왔습니다. 최근 대곡과 월곶면에 소재한 기업체에 근무하시는 분, 공장을 운영하시는 분들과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분들 모두 갈수록 악화되는 도로 상황과 열악한 대중교통의 불편함을 강하게 호소하셨습니다. 이분들이 거주하는 걸포동이나 향산리에서 대곡 월곶 소재 회사까지 자차로 출퇴근하는데 편도로 약 1시간, 1시간 반이 소요된다고 하였습니다. 김포 관내에서 차량으로 이동하는데 이 정도의 시간이 소요된다는 것이 말이 되는 현실입니까? 한강로에서 올림픽대로 연결 지점과 48국도 천둥고개와 신곡사거리 정체는 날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본 의원도 48국도 한강로 지방도 356호선을 이용할 때마다 느끼는 것이 매년 차량 통행량이 엄청나게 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버스와 지하철 등 대중교통망이 제대로 구축되지 않은 상황에서 개인 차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도로가 감당할 수 없는 상태까지 오고 만 것입니다. 도로 상황은 당장 나아질 것이 없는데 검단 신도시 입주, 주말 강화도를 찾는 관광객 증가, 각종 도시개발 사업 등 도로 환경을 악화시키는 요인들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도시교통망은 사람의 혈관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혈관이 막히면 사람의 생명이 위태로워지듯이 도시교통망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으면 도시는 제 기능을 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교통망이 제대로 구축되지 않은 상태에선 사람의 이동, 기업의 경제활동, 지역경제 활성화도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김포시 대중교통망의 큰 축인 김포도시철도는 어떻습니까? 혼잡률 최고 280%를 상회할 정도입니다. 겨울철 갑자기 폭설이라도 내리면 몰려드는 시민들로 두량 플랫폼은 발 디딜 틈 없는 상황이 됩니다. 최근 김포공항역에서 시민분들이 플랫폼에 모두 들어가지 못해 에스컬레이터에 서 있거나 이동 통로에 옴싹달싹 못하고 갇혀있는 경우도 발생했습니다. 김포교통은 위기경보가 여러 차례 울렸습니다. 초기에 울렸을 때 제대로 대응하고 준비했었다면 지금의 고통은 상당 부분 줄어들었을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발빠르게 대응해야 합니다. 본 의원은 김포교통망의 획기적 개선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서울 지하철 5호선 김포 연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도로 상황과 대중교통망으론 2035 도시계획 인구 목표 76만은 신기루에 불과합니다. 인구 증가가 축복이 아닌 재앙이 될 것입니다. 도시의 지속 가능성 지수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교통과 더불어 반드시 개선해야 할 것이 교육 환경 개선입니다. 과밀학급 해소, 교육 다양성 확보, 교육의 한 축을 담당하는 방과후 학교 강사 및 돌봄센터 선생님 처우 개선, 코로나 장기화에 따른 학습 결손 학생에 대한 지도 방안, 교육 인프라 확충 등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모든 문제를 한꺼번에 해결할 수는 없겠지만 지혜를 모으고 해결 방안을 강구해야 할 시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교통과 교육 두 분야에서 김포시에 두 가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 서울 지하철 5호선 김포 연장을 위한 특별법 제정을 요구해야 합니다. 지금 김포 교통 상황은 시민들의 하소연처럼 교통 지옥입니다. 중앙정부가 직접 나서서 해결해 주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김포 시민은 매일 몇 시간씩 불안과 공포 속에서 차량을 몰고 도로로 나서고 지하철에 몸을 싣고 있습니다. 국가가 왜 존재합니까? 국민의 안전과 재산을 보호하라고 존재하는 것 아닙니까? 김포 시민은 국가로부터 안전과 재산을 제대로 보호받고 있습니까? 특단의 대책이 필요합니다. 각 당 대통령 후보들은 서울 지하철 5호선 조기 추진을 위한 특별법 제정을 공약으로 반영해 주시고 하루라도 빨리 개통될 수 있도록 강한 의지를 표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김포시장님과 지역 정치권 모두 김포교통 문제 해결을 위해 한 목소리를 내주셔야 합니다. 정파의 이해관계와 유불리에 따라 달리 접근할 문제가 아닌 김포시의 미래와 김포시민의 생존권이 달린 문제인 만큼 힘을 모아야 합니다. 둘째, 소외된 교육 종사자에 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앞서 본 의원은 김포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교육 현안들을 언급하였습니다. 하나씩 풀어나가야 할 과제들입니다. 특히 김포 교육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방과후 학교 강사들의 지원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코로나 장기화로 방과후 학교 강좌들이 사라지면서 강사들의 생계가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수원시는 특수 형태 고용 종사자에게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김포시도 적극적인 검토가 필요합니다. 또한 최근 김포시의 돌봄센터가 다수 개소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돌봄센터가 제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는 돌봄 선생님들의 처우 개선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본 의원의 제안이 긍정적으로 논의되기를 희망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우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박우식 의원님의 5분 자유발언에 대하여는 시정에 적극 반영될 수 있도록 당부드립니다. 그럼 의사일정에 따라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의사일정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오늘 본 회의는 배부해드린 의사일정에 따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의 있는 의원님 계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제215회 김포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 회기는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협의된 바와 같이 1월 19일부터 1월 27일까지 9일간으로 결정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는 의원님 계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 회의록 서명 의원으로 유영숙 의원님과 최명진 의원님을 선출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는 의원님 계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4항 국가지뢰 관련 법률의 재개정 촉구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대표 발의하신 최명진 의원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제안 설명 및 결의안을 낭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지뢰 관련 법률의 재개정 촉구 결의안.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신명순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최명진 의원입니다. 국가지뢰 관련 법률의 재개정 촉구 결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매년 지뢰 사고로 인하여 무고한 민간인들이 희생당하고 유실 지뢰로 인하여 국민의 생명, 신체의 안전을 위협받고 있는 상황이며 국가가 안보상 불필요한 지뢰에 대하여 제거할 책임과 의무가 있음에도 민간인이 지뢰 사고 등으로 사망 또는 부상을 당했을 경우 국가의 실효적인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에 김포시의회는 국가지뢰기본법 제정을 통해 국가의 책임을 명확하게 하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지뢰 피해자 지원에 관한 특별법 개정을 통하여 지뢰 피해자에 대한 합리적인 보상 체계를 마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고자 다음과 같은 결의안을 채택하여 국방부 등 관계기관에 제출하기 위한 사항임을 말씀드리며 결의안을 낭독하겠습니다. 국가지뢰 관련 법률의 재개정 촉구 결의안. 한국전쟁 이후 매년 지뢰 사고로 인하여 무고한 민간인들이 희생당하고 유실 지뢰로 인하여 일상생활 및 농사에 지장을 초래하여 국민의 생명, 신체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다. 정부는 이미 DMZ 및 접경지대의 지뢰를 제거하여 평화적으로 이용하겠다고 국제사회에 공언하였고 남북 및 미국과의 대화와 협력을 통해 남북의 긴장 완화 조성에 노력하고 있어 지뢰 제거 및 토지의 평화적 이용은 최우선 과제로 대두되고 있다. 또한 민간인들이 지뢰 및 불발탄 사고를 당하여 목숨을 잃거나 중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불발탄 피해자에 대한 보상책이 전혀 없고 지뢰 피해자에 대한 불합리한 지원책으로 인하여 실효적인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지뢰는 국가가 국가 안보를 위하여 군사상 필요에 따라 설치한 것이므로 그 필요성이 사라질 때에는 원칙적으로 국가가 지뢰를 제거할 의무가 있으며 민간인이 지뢰 사고 등으로 사망 또는 부상을 당했을 경우 국가의 현실적인 보상이 이루어져야 할 것이다. 국가 안보와 관련이 없고 유실 등으로 국민 생활 속에 침투해 있는 지뢰 제거를 포함한 지뢰 행동의 기본 사항을 정함으로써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지뢰 피해 민간인에 대한 합리적인 보상을 법률적으로 확보하여 국가의 책임을 명확하게 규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시급한 현실이다. 이에 김포시의회는 50만 김포시민의 이름으로 다음과 같이 국가지뢰 관련 법률의 재개정을 조속히 촉구하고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군사적 필요성이 사라진 지대의 조사, 지뢰 및 전쟁 잔류 폭발물 등의 제거, 토지 해제 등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하여 필요한 지뢰 행동의 기본 사항을 정함으로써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국토를 평화적으로 이용하는 데 이바지할 수 있도록 국가지뢰 기본법을 조속히 제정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지뢰 피해자 지원에 관한 특별법 개정을 통하여 불합리하고 불평등한 지뢰 피해자 보상 체계를 보완하고 불발탄 피해자의 보상책을 마련하며 지뢰 사고 및 불발탄 사고의 피해자 간 위로금 격차 해소를 위한 형평성 확보 및 실질적인 생활 안정을 도모할 수 있도록 보상금 산정의 합리적인 기준에 대한 법적 근거를 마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2022년 1월 19일 김포시의회 의원일동. 이상으로 결의안 제안 설명을 마치며 본 안건이 원안대로 채택될 수 있도록 동료 의원 여러분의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최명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본 결의안에 대하여는 질의 토론을 거쳐 의결을 하여야 합니다만 사전 의원님들 간의 충분한 논의가 이루어졌으므로 질의 토론을 생략하고 바로 의결을 하고자 합니다. 이의 있는 의원님 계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바로 의결할 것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4항 국가지뢰 관련 법률의 재개정 촉구 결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이의 있는 의원님 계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5항 휴회의 건을 상정합니다.
상임위원회 활동을 위하여 1월 26일까지 본회의를 휴회하고자 합니다. 이의 있는 위원님 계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215회 김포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마치고 제2차 본회의는 1월 27일 오전 10시에 개의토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